이토록 불타기 쉬운 감정과 따뜻한 애정을 가지고 있는 내가 단 한 번도 이거다 하고 결정된 어떤 한 사람을 위해 사랑을 불태워 보지 못한 것은 무엇 때문이었을까? 사랑하고 싶은 욕구에 몸을 불태우면서도 결코 그것이 채워줄 수 없었던 나는 노경의 문턱에 직면하여 참답게 살아보지도 못하고 죽어가는 자신의 모습이 생생히 눈에 보이는 것이었다. 그런 서글프고도 절실하게 가슴에 밀어닥치는 성찰은 다소의 감미를 섞은 회한과 더불어 내 자신에 대한 반성의 기회가 되었다. 운명은 지금